막 이거를 전민수 선수한테 위해서 전해달라고. 어디 계세요? 전민수 선수 손, 손 흔들어주세요. 저기 위에 손 흔드신 분 계세요. 저기, 저기 아이랑 같이. 보이시죠? 저분이 보내셨어요. 네, 피자하고 요거, 네, 콜라. 혼자 먹을 양이네요. 네, 혼자만 드시라고. 어, 혼자, 혼자 드시래요. 예, 혼자 다 합한. 네. 감사드립니다. 예. 네, 지금 우리 진행요원이 마지막 참가자까지, 예, 이제 선을 긋고 말았네요. 여기 뒤에 계신 분들 양해의 말씀을 좀 구하겠습니다. 아, 저희가 약속한 시간이 이제 다 되었고요. 우리 여기 앞에 진행요원이 맡고 있는 이 앞쪽까지만, 아, 오늘 사인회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여러분, 그거는 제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고,
여기서 대답하는데? 네, 저희가 어, 뭐 각자의 또 사연이 있고 사정이 있는 거 잘 압니다. 네. 하지만 우리 약속한 대로만 오늘 아무래도 좀 사인을, 사인회를 진행해야 될 것 같고요. 혹시 아까와 같이 꼭 전하고 싶은 뭐 선물 혹은 뭐 편지가 있으신 분들은 지금 뭐 진행요원을 통해서 전달을 원하시면 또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없나 보네요. 네. <laughs>
자, 제가 올해로 여러분들 프로야구 십오 년째 응원하고 있는데 항상 매년 끝날 때마다 늘 아쉽고 늘 속상한데, 뭐 어쩌면 여러분들 일단 뭐 우리가 뭐 여러 부정해도 현실은 현실이고, 일단 올 시즌 이렇게 잘 마무리했고, 여러분, 아, 아직 내일까지 경기 있죠? 그리고 여러분들 팬팬 때 다시 한번 뵀으면 좋겠고, 다시 한번 내년 시즌 우리 선수들 좋은 성적과 보다 좋은 이벤트로 여러분들에게 항상 즐거움을 주는 kt위즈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뭐 다들 뭐 개개인적인 불만이 없는 팀이 어디 있겠습니까, 여러분들. 저희 생긴 지 이제 일 군 지지만 이 년 되고 삼 년 차인데, 저희 그동안 여러분 많이 뭐 여기저기 딱 부닥치만 배워왔고, 내년 시즌에는 여러분들의 불평불만을 조금 더 저희가 십 분 이해해서 조금 더 노력하는 kt위즈 선수단과 응원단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뭐 아쉽지만 우리 선수 여러분들 오늘 한 시간 동안 팬사인회에서 죄송합니다, 여러분들. 자, 우리 선수들 차렷! 자, 아까 우리 김사연 선수가 팬 여러분께 자, 지나면은 내일 시즌 잘하겠다, 내일 시즌 각오 한 번씩만. 아, 내일이 군대 가나요? <laughs> 자, 아, 아직 몰라요, 아직 몰라요. 아니, 안, 안 갈 수도 있어요, 여러분들. 안 갈 수도, 아, 저 최신검에서 털 탈락할 수도 있어요. 겉보기만 건강할 수도 있어요, 여러분들. 아, 우리 군필자 김사연 선수 느긋하죠? 아, 군필자, 아유. 아, 자, 오늘 팬 여러분 오신 감사하다고 한 말씀 해주세요.
올 시즌 수원에서 많이 못 보여드렸지만 그래도 저희 팀 응원하는 거는 제가 티비로 많이 봤기 때문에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우리 강승훈 선수.
내년에는 좀 일 군 무대 한번 밟아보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
기분 좋은데 되게 슬, 슬프네요. 자, 우리 안상빈 선수 잘생겼어요.
올 시즌에 많이 보여드린 건 없지만 올해 마지막 마무리 캠프 더 열심히 하고 스프링 캠프 열심히 해서 내년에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
자, 다음 우리 군필자 김사연 선수에게. 군필자.
예. 내년에 아, 안 아프고 야구 오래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너무나 너무나 감사드리고, 자, 제가 지금 못 내려오는 이유가 있어요. 지금 우리가 내려가면 삼 루에 있는 선수들이 앉아있기 때문에.
자, 이제 저희도 마지막 우리 전민수 선수 주인공과의 사인을 나누고 있고요. 선수 자리에서 한번 일어나 볼까요? 네. 자, 우리 일루에 계신 분들도 같이 좀, 어, 멀리서, 네, 못 봤을 우리 선수들 한 명 한 명 마지막으로 또 감사의 인사와 함께 다음 시즌 각오 한 말씀씩 정해주십, 전해주십시오. 우리 정현 선수부터.
아, 올 시즌 응원해 주신다고 이제 수고 많으셨습니다. 내년 시즌 한번 기대해 주시면 감사합니다.
자,
네, 박수 보내주시고요. 우리 홍성무 선수.
올 시즌 부상 때문에 짧은 시간, 짧은, 짧은 시간밖에 같이 못했는데 내년에 좀 더 열심히 해서 팀의 성적도 잘 낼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그리고 제가 사랑하는 김진곤 선수.
어, 제가 올해 이 군에서는 뭐 좋은 성적 얻어서 일 군에서 많은 걸 못 보여드려서 여기 외야수 많이 같이 왔는데 내년에는 새로운 얼굴로 볼 수 있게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마지막으로 우리 전민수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
오늘, 올해 응원 너무 감사했고요. 내년에도 부상 없이 팀도 저도 좋은 성적 낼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그리고 저희 일 루에 계신 선수단, 그리고 우리 삼 루에 있는 선수단 다 같이 인사를 좀 드려야 될 것 같죠? 김주일 원단장님 준비되셨나요?
뭘 준비해야 될까요?
인사죠.
<laughs> 자,
자, 화면 속에 우리 양팀, 양, 네, 일 루, 삼 루 선수단 모두 나왔습니다. 우리 모든 팬 여러분들께 다 같이, 뭐 어떻게 큰절 올릴까요?
예.
자, 차렷하면 저희 다 같이 큰절 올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셔터 준비하세요. 차렷! 경례! 여러분 고맙습니다.
자, 제가 큰절! 아, 김 선수 큰절 많이 하네요, 오늘. 자, 일어나세요.
자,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시고요. 저희 이천십육 아듀 원정마법사 이렇게 아쉽지만 마무리가 됐습니다. 다음 시간, 다음 시즌 더 좋은 모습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자, 오늘 너무나 우리 고생해주신 여러분들 뭐 마음에 흡족할지는 모르겠지만 우리 선수들 한 시간 동안 사인에 정말 최선을 다하셨습니다. 다시 한번 고생하신 우리 선수분들께 큰 박수를 부탁드립니다. 아니, 이제 인사 그만하셔도 돼요. 자, 자 이제 바이바이 바이바이. 김사연 선수 내년 사 도루 오십 개, 안상빈 선수 이십이 승, 강승훈 선수 일 군 풀타임, 김민혁 선수 필승! 자, 여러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 감사드리고 이 아쉬운 마음 여러분들 꼭 간직하시다가 내년 시즌 개막전 때 그리고 팬 때 멋진 모습으로 다시 한번 올해 관중이 한 육십팔만 들어왔나요? 내년에는 꼭 팔십만 정도 우리가 원정팀이 아닌 우리 홈팬들 관중으로 팔십만 정도 꽉 차게 바라며 저희 응원단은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너무나 감사하고 너무나 죄송하고 내년에 꼭 열심히 여러분께 보답하겠습니다. 이천십칠 kt Wiz 좋은 성적을 위하여 다같이 화이팅! 자, 감사합니다. 안녕히 들어가세요.